일본 정부가 일제강점기 한반도에서 약탈해간 그 문화재 목록을 축소 은폐한 그런 사실에 대해서 지금 알아봤는데요. 지금 일본이 독도에 이어서 또 독도를 상징하는 어떤 동물인 강치까지 지금 자국의 브랜드로 삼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일본 시마네현을 방문하고 돌아온 한국 홍보 전문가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가 이같이 밝혔는데요. 네, 서경덕 교수님을 좀 연결을 해서 자세한 말씀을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교수님 나와 계신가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일본 다녀오셨죠?
아, 예, 맞습니다.
어느 지역을 방문하셨나요?
지난 주말에요. 일본의 시마네현과 또 오키섬을 직접 다녀오게 됐습니다.
네. 오키섬 하면은 시마네현에서 어느 정도 거리에 있죠?
배로 한 1시간 30분 정도 떨어진 곳이었고요.
네.
어떻게 보면 일본 측에서 오키섬에서도 뭐 독도를 직접 자신들이 다녀왔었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홍보해 온 게 사실입니다.
네. 지금 오키섬에는 그럼 사람들이 살고 있나요?
굉장히 많이 지금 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특히 또 일본에서의 어떤 서부 쪽에서의 관광지 섬으로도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네. 근데 지금 일본 시마네 현청 내에 다케시마 자료실이 설치돼 있는데 지금 이곳을 찾는 일본인들이 꽤 많다.
예. 예, 예.
그런 사실이 지금 전해지고 있는데 맞습니까?
예, 지난 주말에 일본은 거의 37도, 38도 굉장히 큰 무더위였는데요.
네. 네네.
그런 상황인데도 많은 분들이 이 독도 자료실을 방문한 것을 직접 목격할 수 있었고요.
네.
특히 그 한쪽 편에는 비디오 자료실이라고 해가지고 그 일본 정부에서 자신들이 그 독도가 왜 일본 땅인지 억측 주장을 하는 그런 비디오 영상물들을 지속적으로 틀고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그것을 직접 보면서 공감하는 모습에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떤 그런 책자들, 그러니까 협판류의 어떤 책자들도 많이 비치가 돼 있다면서요?
예, 바로 옆에는 또 이 책자들을 많이 이렇게 비치해 놓은 모습을 봤는데요.
네.
특히 뭐 일본 측 입장에서만 이게 정리를 해놓은 독도가 왜 일본 땅인지를 그들 자국 국민들에게 홍보하기 위한 자료들과 또한 그 혐한류에 관련된 한국에 관련돼서 좀 안 좋게 모두 써놨던 그런 책자들을 비치해 놓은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 일제 강점기 때 가죽과 기름을 얻으려고 마구 잡다가 결국 이제 멸종한 게 강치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이 강치를 일본이 지금 캐릭터로 만들어서 홍보하고 있는 것을 이번에 교수님께서 확인하셨다고요?
예, 맞습니다. 제가 지난 4년 전에 시마네현에서 열리고 있는 그 다케시마의 날 행사에도 제가 직접 다녀왔었습니다.
예. 네.
그때 당시에도 이 강치를 모형으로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홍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그 강치를 가지고 캐릭터한 모습, 말 그대로 다양한 이 강치의 모습을 다양한 표정으로 만들어 가지고요. 전시 판넬에 꼭 강치가 이 관람객들에게 설명을 하느냐, 그런 식으로 캐릭터한 작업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강치하면은 지난 1972년인가요? 그 독도에서 마지막으로 발견된 것을 끝으로 이제 멸종이 됐지요.
예.
지금 일본이 이제 와서 이렇게 강치를 캐릭터로 제작해서 홍보하는 의도, 이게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가장 큰 의도는요, 제가 오키섬을 이번에 방문했을 때에도 오키섬 내에는 향토 박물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 네.
그곳에도 독도 자료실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역시 그 일제강점기 시대에 일본인들이 들어와서 강치잡이한 모습에 대한 어떤 사진, 거기에 관련된 어떤 기사들이 주된 이 홍보 자료로 사용을 했던 것처럼 일본 내에서는 일제강점기 시대에 이 강치잡이를 했다라는 부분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런 캐릭터화 작업을 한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교수님께서는 또 그 옥기섬 내 지도에 어떤 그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표기해놨다 이런 사실도 좀 밝혔는데, 이게 지금 사정이 어떤 내용인가요?
예. 예전에는 어떤 돌아와라 뭐 독도, 뭐 돌아와라 바다 이런 식의 어떤 입간판들이 오키섬과 그다음 시마네현 현청 주변에 많이 이렇게 설치를 해놨었는데요.
네.
이제는 그 위치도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곳으로 옮겨놓은 것도 발견할 수 있었고요.
네.
예, 특히 그 사이고항, 오키섬의 가장 큰 항구인데요. 그곳에 안에 있는 새로운 지도마다 그냥 다케시마 아일랜드라고 해서 이 지도 안에 오히려 그 다케시마가 자신의 땅이라는 그런 부분들을 다 표시해 놓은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이제는 새로운 지도마다 아예 독도가 일본 땅임을 표기해 놓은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더욱더 노골적이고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독도에 대한 도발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일본의 어떤 작은 현이나 작은 섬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좀 상황이 좀 심각한가요?
예, 예.
어떻게 보십니까?
지난번 다케시마의 날 행사에도 다녀왔을 때도 가장 우려됐던 부분은요.
네.
역시 한 일개 현에서 벌어진 작은 행사라고만 우리가 치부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네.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이런 행사들이 언론들을 통해서요. 특히 뭐 요미우리라든지 일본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신문사에서 그런 행사를 취재를 해서 전국의 기사를 다 전송을 한다라는 겁니다.
네.
그랬던 것처럼 지금의 어떤 자료실, 굉장히 뭐 규모가 그렇게 큰 자료실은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이 와서 계속적으로 이런 독도에 관련된 잘못된 예, 일본 측의 억측 주장을 배워나간다라는 거는 우리가 좀 더 단호하게 대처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뭐 여러 가지 문제로 해서 이 문제를 포함해서 한일 관계가 좀 냉각되고 있지 않습니까? 좀 상당히 경색돼 있는 그런 국면인데, 더 이상 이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좀 우리 정부가 어떤 노력을 좀 해야 된다고 보시는지요?
예, 예. 뭐 정부뿐만이 아니라 민간 차원에서의 활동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어떻게 보면 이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당연히 우리나라 땅이기 때문에요. 오히려 정치 외교적인 측면으로 접근하기보다는 문화예술 관광적인 그런 측면으로 우리가 대외적으로 홍보하는 것들이 오히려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이런 문화, 관광적인 측면을 좀 더 홍보를 강화해서요. 세계적인 여론을 환기시키는 작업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 주에 대학생들과 함께 독도를 또 방문하신다고요?
예, 맞습니다.
네.
어떤 이런 문화, 예술, 관광적인 측면으로 세계인들에게 자연스럽게 홍보하기 위해서는요, 어떤 우리 독도의 어떤 이 자연 풍경을 사진으로 직접 담아가지고요, 세계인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사진 사이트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를 들어서 야후의 플리커라든지 구글 플러스의 스토리라든지 이런 곳에 사진을 많이 올려서 DOKDO라는 어떤 이 검색어를 쳤을 때 코리아라는 단어가 자연스럽게 노출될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 학생들과 다음 주에 독도를 방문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럼 촬영한 사진들은 일단 인터넷을 통해서 전 세계에 홍보를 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세계인들이 가장 많이 찾는 그런 사진 사이트에 독도에 관련된 사진을 많이 올려서요.
예.
그런 사진을 가지고 특히 요즘 SNS, 세계의 젊은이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뭐 트위터라든지 페이스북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홍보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군요. 교수님께서는 매년 그 문화와 예술, 관광을 주제로 이제 독도를 전 세계에 지금 알려오고 있는데, 최근에는 그 영화를 통한 국제 홍보 준비하고 계십니까?
예. 아, 이게 몇 년 전에 그 미안하다 독도라는 독도를 주제로 한 최초의 다큐멘터리 영화를 제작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국내에서도 저희가 개봉을 했었고요. 그래서 많은 중고등학생들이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이 영화 콘텐츠, 이런 문화 콘텐츠를 통해서 한번 홍보를 해보자고 해서 저희가 제작을 했는데요.
네네.
이제는 이런 영화를 가지고 한번 영어로 나레이션을 제대로 다시 한번 저희가 만들어 가지고요. 세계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에 출품하여 예, 어떻게 보면 그런 이 영화인들이 자연스럽게 독도에 관련된 것들은 역시 한국 쪽에서 제작이 되고 한국에서 출품이 됐다는 그런 부분들을 세계 영화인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노력 중입니다.
네. 네. 독도 영화는 뭐, 한국어 어떤 영화보다는 뭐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그런 영화로 만드는 것이 훨씬 더 좀 홍보 효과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몇 년 전에 만들었을 때는 그 한국어 버전으로 일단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독도에 관련돼 더 잘 알자.
예. 네네.
뭐 대한민국 사람들이 독도가 한국 땅이라는 것은 뭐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왜 대한민국 땅이냐고 우리가 그 영화 속에서도 물어봤을 때 예, 뭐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이래서 우리나라 땅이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국내의 어떤 독도에 관련된 관심을 불러일으켰던 게 사실이었고요.
네. 네.
이제는 어떤 국제 홍보를 통해서 세계적인 여론을 환기시키는데 이번 영화를 한번 많이 활용할까 생각 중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좀 개인적인 질문 한 가지만 좀 드릴게요.
예, 예.
9월에 인천 아시안게임 앞두고 있는데 교수님께서 최근에 보니까 축구선수 김병지 씨의 그리고 배우 또 박하선 씨와 함께 인천 아시안게임 홍보를 위해서 뭐 의기투합했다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어떤 활동을 좀 하게 되십니까?
올해는 특히 뭐 소치 올림픽이라든지 그다음에 브라질 월드컵, 세계적인 국제 행사들이 굉장히 많이 열리는 그런 스포츠의 한 해였습니다.
예.
특히 이제 마지막으로 9월 달에 인천에서 아시안게임이 열리게 되는데요.
네네.
어떻게 보면 안방에서의 열리는 어떤 이런 세계적인 국제 행사에 우리가 좀 더 경기를 즐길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그 경기 외적인 어떻게 보면 인천에 대한 브랜드를 많은 외국인들이 인천을 방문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새로운 사이트를 하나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뭐 시간이 됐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말씀을 듣고요.
예, 예.
나중에 또 사이트가 되면은 또 한번 나와서 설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홍보 전문가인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를 만나봤습니다.